할렐루야. 오늘 하루를 주님께 드립니다. 사도신경으로 나의 신앙을 고백함으로 금일 첫 예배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드릴 때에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오 절에서 오십일 절입니다. 누가 신실하고 슬기로운 종이겠느냐? 주인이 그에게 자기 집 하인들을 통솔하게 하고 제때에 양식을 내주라고 맡겼으면 그는 어떻게 해야 하겠느냐? 주인이 돌아와서 볼 때에 그렇게 하고 있는 그 종은 복이 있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주인은 자기 모든 재산을 그에게 맡길 것이다.
그러나 그가 나쁜 종이어서 마음속으로 생각하기를 주인이 늦게 오시는구나 하면서 동료들을 때리고 술 친구들과 어울려 먹고 마시면 생각하지도 않은 날에 뜻밖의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와서 그 종을 처벌하고 위선자들이 받을 벌을 내릴 것이다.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가는 일이 있을 것이다. 우리는 계속 인자의 오심에 대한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착각하고 우리 마음대로 해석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으면 주님은 이에 대해서 여러 가지 비유를 통해 설명하시고 우리들의 삶의 방향성을 설정하도록 촉구하십니다. 결국 언제 오실지에 대한 초점을 반드시 오시니까 준비하며 살으라 에 맞추시고 이에 대한 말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언제 오실지에 초점을 맞추지 말라고 했다는 말씀이 언제 오실지 모르니 알게 될 때에 임박할 때 준비하면 되지라는 아니란 생각은 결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또 언제 오실지 모른다는 이야기가 그럼 당장은 아니겠네 라는 생각으로 이어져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생각에 오늘 하루의 삶을 막 살아가는 자들에 대해서 경고하십니다. 시간이 오래 걸려야 오시겠네라는 생각을 가진 사람들의 삶은 자기와 함께하는 이웃들을 때리거나 괴롭게 하고 방탕한 생활을 하면서 먹고 맛있는 삶을 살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 자는 위선자의 벌을 받습니다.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됩니다. 그럴 때 이 나쁜 종도 오실 것이라는 것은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나중에 오실 것이라 추측합니다. 아마 이 종도 주님이 오실 때가 되면 돌이킬 거라 마음먹고 있을 것입니다. 우리들의 마음이 이와 같지 않은지 돌아봐야 합니다. 그런 자를 주님은 위선자의 벌을 받게 하신다고 경고하십니다. 결국 나는 믿어라 말하지만 때와 시기를 내 마음대로 정하고 오늘 하루 주님의 재림을 소망하고 기대하는 삶을 살지 않는 자는 믿는다고 할 수 없으며 믿어도 주님께 위선자로 취급받게 됩니다.
종말에 대한 생각은 한결같이 오늘 하루의 삶으로 연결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얼마나 중요하고 우리가 얼마나 이를 생각하지 않고 간과하고 살면 주님께서 이렇게까지 계속 길게 여러 가지의 비유로 예를 들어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이제는 새겨 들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입니다. 주님께 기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때와 시기에 대한 내가 원하지 않는 답 앞에 우리는 얼마나 마음대로 구는지 참으로 교만합니다. 그래서 주님은 계속 설득하십니다. 반드시 온다. 때를 준비해라. 그리고 이를 진짜로 믿는다면 지금 우리들의 삶은 이럴 수가 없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오늘 하루 완수해야 합니다. 쾌락에 빠지고 이웃을 사랑하지 않고 함께 일하는 자들을 괴롭힐 수가 없습니다. 결국 우리들의 현실의 삶이 엇나가는 것은 주님이 오심을 바로 믿지 않고 우리 마음대로 재림을 지연시키며 그때 순종하려는 안일한 생각에서 비롯되는 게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주님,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옵소서. 그 믿음이 우리들의 삶으로 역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